안녕. 안녕 안녕. Hello hello. 아, <laughs> 오늘 어떻게 나 노란색을 입었는데 오늘 진짜 의도한 게 아니라 나는 약간 비가 오면 노란색이 다, 당겨. 약간 비가 와가지고 노란색으로 입었는데 이게 제가 의도한 게 아니에요.
선비는 오늘 유치원생 같아요.
유치원생 같다고요? 감사합니다. 정치색이 아니야. 그거와 전혀 연관이 없어 얘들아.
크게
정상회담 잘하게 생, 잘하게 생긴 옷이야. 무슨 소리야.
멸망하고 개인 유튜
여야 싸우지 말고.
아, 닥쳐 이 개. 아, 일단, 일단 저녁을 시켰는데 오늘 비가 오니까 약간 뜨끈한 국물에 우동이 땡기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제 우동하고 김밥하고. 몇으로 해?
야야, 족발 배달시킨 게 왜 아직도 안 오냐. 십 분 내로 안 오면 구독 취소할게.
족발 시킨 게 나랑 무슨 상관이야. 근데 오늘 같은 날에는 이해해줘야 돼. 왜냐면 비가 오잖아요. 비가 와서 배달이 조금 늦을 수도 있어.
뭐가 왔다고요?
비가 온다고요?
비가와오랜만에 비가 오지 말라.
비 오면 우동에 한 잔 해야지. 이런 날에는 말이죠. 포장마차 가가지고 잔치국수 하나 싹 시켜가지고 소주 까, 까가지고 소주잔에 똘똘똘똘똘똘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국물 한 입 싹 하고 이제 면 한 싹 먹어준 다음에 꼭 이렇게 먹으면 와.
선비네 밑잔 십냥. 작년에 취준 화이팅한다 해줬는데 취직해서 다니고 있어요. 감사해요.
아이고 화이팅! 더 열심히 해가지고 승진해가지고 별풍선도 <laughs> 많이 많이 제가 끝까지 응원하겠습니다. 화이팅! 열심히 하셔가지고 제가 기다리고 있을 테니까.
시골의 십냥.
오늘 그 저거를 보고 왔어요.
오기역 시옷 기역 시옷.
사주팔자 일 년에 한 번 정도 보거든요. 한 달 전 정도쯤에 예약한 것 같아. 어, 용하게 잘 맞춰주시더라고. 팔십 퍼센트 정도 맞았던 것 같아. 아, 팔십 퍼센트에서 한 구십 퍼센트 정도? 사실 나는 매번 들을 때마다 비슷한 얘기를 들어서 이제 내년부터는 안 보려고요. 근데 이제 가장 신기했던 건 제가 이제 딱 앉았는데 아프리카 티비? 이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에? 하니까 아프리카 티비가 생각나는데 언니 보니까 이래서 어?
안녕.
아, 근데 시청자는 절대 아니야. 왜냐면은 게임에 대해서 전혀 모르신대. 근데 이제 <laughs> 아, 뭔 소리야.
주머니 유튜브 알고리즘 엠지.
내가 뭐 아프리카 약간 하, 하게 생겼는지 약간 그러더라고. 아무튼 아프리카 <laughs> 가서 살라는 게 아니라요. 예, 아프리카 티비를 얘기했다고요. 그리고 이제 항상 보면 비슷한 게 십 대, 이십 대 때는 제가 뭐 고생이 많은 그런 거래요.
시골의 십냥. 성격 이상형 상 안 잡으신 건가요?
삼십 대 때는 제가 운이 좋대요. 다만 혹시 이제 동생이 있냐고 물어보길래 동생이 있다고 하니까 동생이 조금 이제 어, 실수할 수 있으니 잘 케어해줬으면 좋겠다 이러고 얘기했고, 아 그리고 카드를 같이 뽑아준다고 했잖아. 타로 카드. 근데 타로 카드를 뽑았는데 일을 생각하면서 한번 뽑아보라고 하시더라고요.
화산한진도주님.
그래서 타로 카드를 이렇게 뽑았는데 갑자기 어떤 사진에 이렇게 약간 두 명의 어떤 분이 이렇게 서포터 해주는 느낌의 한 명의 이렇게 사, 이렇게 사람 사진이라 해야 되나 뭐 이런 게 이렇게 그런 그림이 있어. 근데 동생이랑 방송을 자주 한다고요? 이래가지고 어, 내 동생이랑도 자주 해요 하니까 근데 난 여기서 세 명이 보이는데 이래서 두 명이 서포터를 해주고 굉장히 세 명의 시너지가 엄청날 것 같은데 라고 얘기를 하는 거야. 그래서 어, 예, 제가 그 편집자 두 분이 있고 그리고 저랑 같이 이렇게 해가지고 좀 오래 방송 같이 일을 했습니다. 어, 아마 이 세 명의 시너지가 엄청난 것 같다.
시골의 십냥.
그런 얘기도 하시, 해주셨고, <clears throat> 아니 뭘 자꾸 브이에스 브이에스야 이 새끼야.
오메킴과 결혼하고 조경훈 아들로 두기 vs 조경훈과 결혼하고 오매킹 아들로
아 그리고 이제 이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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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사도 물어봤는데 제가 이 동네가 좀 잘 맞는데요 저한테. 그래서 아마 정착을 하면은 굉장히 나의 컨디션도 좋아지고 뭐 약간 좀 그럴 것 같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다음 서울시장 출마하시나요?
아 무슨 서울시장이야 이 자식아. 어 연애 얘기를 먼저 하시더라고요. 혹시 연애 얘기는 궁금하지 않으세요? 이래서 아 뭐 연애도 뭐 좋은가요? 하니까 돈복, 인복 뭐 요런 건 다 있는데 없는 게 딱 하나 있대. 남자복. 근데 내년쯤에 한번 나에게 좀 잘 맞는 사람이 올 수 있긴 한데 내가 원래 내가 결혼을 그다지 꿈꾸지 않는데 그래가지고 평생 혼자 살 수도 있는 팔자라고도 해, 하긴 했어요. 응.
누님 예전에 사주 봤을 때도 서른네 살에 좋은 남자 찾아온댔잖아요.
아 진짜 그랬나? 아 근데 근데 여기에서도 내년에 그리고 내가 같은 직종의 사람을 만나지 말래요.
해보자.
왜냐면 안 맞는데요. 만약에 결혼할 생각이 있으면 아, 완전히 다른 다른 직업을 갖고 있는 사람. 맞아요. 그것도 있었다. 해외 컨텐츠를 하게 되면 어?
동의 십냥. 선비는 아가얌.
나, 나 갑자기 뭐가 떠올랐어 얘들아. 선비는 아가양? 빡 떠올랐거든? 뭐냐면 나를 봤는데 지구본이 떠오른대 자꾸. 그래서 혹시 해외 컨텐츠를 할 게 없냐고 하시는 거야. 그걸로 아마 하게 되면은 당신은 서른다섯 살쯤 정점을 찍을 거라더라고. 돈도 많이 벌고. 그래서 내가 오면서 편집자들한테 얘들아 우리 유튜브 자막 <laughs> 우리 영어 자막 넣어볼까? 약간 이런 식으로 이제 내가 나 사주팔자 본 거 얘기하면서 이제 얘기를 했어. 근데 사실 이거 나 해외여행 가라, 해외여행 방송하라는 거 아니야? 핸드폰 챙겨가지고 해외여행을 하러 가야 되나? 해외여행 유튜버 있잖아. 어, 선비 보트를 해야 되나 이거?
이 미친 척을 더 해야 돼. 그래 안 따라왔지.
그리고 맞아, 그것도 있었어. 나한테 그 얘기를 하더라고. 코가 지금 크고 높대. 그래가지고 돈이 많이 들어오는 관상이라고 하시더라고. 이제 다 봐주시거든. 관상, 타로, 사주 다 봐주시거든요. 어, 그래서 제가 아 근데 제가 코 수술을 했어요. 원래 사실은 콧대가 엄청 낮고 이렇게 좀 눌려 있었는데 코 수술을 했습니다 하니까 어 이거 돈 들이길 잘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순간 머릿속에서 빡 드는 생각이 뭐였냐면은 내가 코 수술을 하고 막 주정 부리다가 술상 영상이 터진 거거든. 그 전까지도 뭐 엄청 그렇게 힘들어, 아, 그러니까 방송이 막 이렇게 힘들진 않았던데 아무튼 엄청 유튜브가 잘 되고 뭔가 이게 빵 터졌던 거는 코 수술하고 내가 뭐 일본 여행 갔다 와가지고 이거 코, 코 붓기 빼고 있을 때였잖아 그때. 그게 딱 생각나는 거야. 코 수술하기 잘, 잘했다 이렇게 말씀해 주시더라고. 운명이었던 거야.
운명이었던 거야.
어, 운명이었던 거야. 잘 먹겠습니다. 그 여러분들 요즘에는 진짜 신기한 게 우동을 시키는데 세트가 있는 거야. 근데 요즘에 이렇게 김밥 반 개가 나와. 아, 너무 좋잖아. 다 먹으면 배부르단 말이야. 이렇게 시킬 데 없었으면은, 그러니까 나머지 반은 어느 집에 갔을까?
나머지 반은 어디 있을까?
선비는
아 맞다, 어제 아 어제 방송 끝나고 어떤 새끼가 제 핸드폰으로 아 나 지금 어이가 없어서 중요 중요 부위를 보낸 거예요. 근데 왜 웃냐가 아니라 내가 아 근데 그거 진짜 내가 고소할까 하다가 차단 박아놔서 올 일 없겠지만 혹시라도 다른 번호로 지랄하면 그때 진짜 고소할래.
구층 십 동의 십양 방송에서 공개하자.
어제 내가 그거를 진짜 열받아서 인스타 올리려다가 <laughs> 아 진짜 다른 사람 눈 버리게 하고 싶지 않아가지고 솔직히
삼종식신 십양. 웃음 나올 정도로 귀여웠나 보네 키읔.
시양 보내준 거 같이 보자.
거대하면 내가 깜짝 놀랐을 것 같기도 해. 자랑할 걸 자랑해야지. 귀엽다 귀여워. 사실 진짜 근데 멘탈이 진짜 좋아졌나 봐. <laughs> 보면서 짜증나기보다 어이가 없어. 웃음이 나왔다니까 진짜로.
인스타에 정말 예쁜 인플루언서들이나 받는 그 사진을 받은 거 보면 누나도 진짜 예쁜 사람인 거야.
아니 나는 핸드폰으로 봤다니까. 내 번호를 아는 놈이겠지.
임선비 결짝 시양 섬에 취조명.
옛날에 그 털렸을 때. 너 맞아, 요즘 주식 전화가 너무 많이 오더라. 요즘 나, 내 개인정보 다 털렸어 내가 봤을 때.
십양. 근데 누나 그런 얘기를 밥 처먹는데 해야겠어?
<clears throat> 미안해.
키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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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자로 대박주 이러면서 사라고 문자 오던데.
나도 뭐 자꾸 문자로 십만 원으로 이 주간 뭐 천오백칠십이만 원 마감 축하드립니다 이러면서 나보고 자꾸 로또가 당첨됐대.
상피트시님 상호 구독. 책상 좀 닦아라. 시양. 아응 책상 좀 닦.
지난주에 로또 당첨되셨죠? 하면서 막 계속 나보고 로또가 당첨됐대. 뭐 한 것도 없는데.
모모모모시.
근데 여러분들 제가 용감한 형사들 보거든요? 근데 그거 보다 알았는데 그거 사기래.
선비는 삼십삼 십양.
지난주에 당첨되셨죠? 이게 사기래. 난 십오만 원 보내줬다고요? 어디서?
시부야에서 보고 지나간 사람이야.
어! 시부야에서 만난 친구! 그래! 저기 일본 갔는데 어떤 사람이랑 눈을 마주쳤어. 난 일본 사람인 줄 알았어. 근데 갑자기 유튜브 하시는 분 아니세요? <laughs> 난 또 민정이가 예뻐 쳐다보는 줄 알았지. 그래서 저 유튜브 하시는 분 아니세요? 이래가지고 어 맞습니다 안녕하세요 해가지고 이게 인사했었어요. 예, 시부야에서. 기억나요 기억나. 아니 원래 일본에 사시는 분인가요? 아니면은 잠깐 여행 가신 건가요? 근데 혼자 계시길래 사실 마이민한테 <laughs> 말한 거래. 유튜브 하시는 분 아니세요? 아 그래요? 아 또 나한테 하시는 줄 알고.
어? 나는 돈키호테 앞에서인데?
돈키호테 앞이요? 돈키호테 앞에서 나한테 아는 척한 사람 없었는데? 저한테 인사하셨어요? 상상팬? 아, 아니야 아니 나 그 신호등에서 진짜 만난 팬이 있었어.
소소하네 시양 그게 이상화하고 무슨 상관.
인사하고 지나간 건 맞는데 디엠까지 보내서 수장님이 반응해 주셨어요. 그럼 야 취했었나 보다. 일본에 갔을 때 하루 취한 날 있었거든. 그때 만났나 보다 너. 나 기억 하나도 안 나는데? 야 미안하다 야.
메신저 십이 호신용품으로 감자칼 들고 다닙니다.
그 하루 엄청 많이 취한 날이 있었어. 민정이랑 그 술을 좀 많이 먹은 날이 있었어 하루.
까불면 감자채로 어려요.
그때 만났나 보다. 미안하다 야. 근데 기억이 안 나. <clears throat> 기억이 사라졌다 야. 미안하다 야. 취했나 보다. 어쨌든 뭐 우리가 만났다 이 말이잖아. 어 그래 반가웠어. 고마워.
니 인사 쩔더라 키읔.
<laughs> 아 그래 너야 인사 쩔더라 야. 고맙다.
하이요. 누님 김민교 음원 낸 거 들어봤나요?
<laughs> 뭐라고? 김민규가 음원을 냈어요? 아 이거네.
소소하네 시속해보자.
교집합 네 개 기대.
어, 내가 가는 길은 너네들과는 다른 함께라는 기준.
내가 오는 길도 나와 비슷하게 걸을 거라는 걸 알아.
뭐야 저게.
요즘 들어 생각 없는 작은 일도 함께 있어 소중한 걸 난 알아.
어, 이거였어?
이젠 알아 각자의 길들이 같이 걸어나갈 수 있단 걸.
아, 잠깐만. 아니 잠깐만. 애교용 목소리라고 이게?
이젠 알아 각자의 길들이 같이 걸어나갈 수 있단 걸. Yeah, yeah.
아, 거짓말하지 마. 아, 기계음 잔뜩 넣. 아, 사기용. 아니 사기용 뭐야?
우리들의 기억들이 추억들로 간직할 수 있도록.
오, 아니 노래 좋네. 난 김민교가 가수가 됐다길래 아, 김민교가 노래를 계속했나 이러고서는 들어봤는데 어, 이거밖에 기억이 안 나는데요?
꺼져.
어.
우리들 만나고 헤어지는 모든 일들이 어쩌면 어린애들 놀이 같아. 슬픈 동화 속에 구름 타고 멀리 나르는 작은 요정들의 슬픈 이야기처럼. 그러나 우리들 알지도 못하고 울지만 사랑은 아름다운 꿈결처럼 고운 그대 손을 잡고 밤하늘을 날아서 궁전으로 갈 수도 있어.
와, 근데 이게 이제 바뀐다고 하더니 진짜 바뀌어버렸네. 이제 완전 이렇게 개인, 개인화로 해가지고 바뀌고 내가 즐겨보는 <laughs> 방송. 아니, 그러니까 즐겨보는 방송이 아니라 이거 왜 이렇게 뜨는 거지?
할망구 십이 누님 그럼 망키 말고 다.
아니 왜 나, 나 역해만 뜨는 거야?
누나 암소야?
아니 암소가 아니라, 아니 그게 아니라.